네, 안녕하세요. 명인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그래서 상장 첫날부터 양봉 흐름을 만들면서 이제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럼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살펴볼 때는 어떤 부분들을 먼저 봐야 되냐면, 상장을 하고 나서 방향성을 위로 잡는지 아래로 잡는지 이거를 먼저 봐야 돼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의 특징 중 하나가 만약에 방향성을 한번 위로 잡잖아요. 그럼 이게 계속해서 위로 밀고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근데 첫날부터 일단 양봉으로 이제 흐름을 만들어 놨고 아래 꼬리를 달면서 말아 올렸다라는 것은 방향성이 일단 첫날부터는 이제 위로 좀 잡았다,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명인제약의 주가가 올라가는데 걸림돌이 없는지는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하고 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는 이제 뭘 보면 되냐면, 이 신규 상장주들은 항상 이 상장 당일에 이 물량들이 얼마나 풀리는지 유통 가능 주식수 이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상장일부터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자 삼백십사만 주죠. 전체 이제 주식의 주식수 비율로 치면 이십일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번에 물량이 풀리고 나면 육 개월 차까지 풀리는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뭐 육 개월 차가 됐을 때는 물량들이 많이 풀리는데, 뭐 사실 이거는 지금 당장 우리가 살펴볼 건 아니고 일단 오늘만 이십일 퍼센트 정도 삼백십사만 주 물량 풀린다. 근데 이거를 왜 알아야 되냐면, 저 물량들이 풀리면서 상장 초반에 방향성을 아래로 잡는 종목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명인제약은 이 물량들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방향성을 위로 잡았다라는 거니까 사실상 저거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상장 초반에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이거는 예시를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지투지 바이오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올해 팔월 달에 상장한 종목인데 얘도 상장 초반부터 방향성 위로 잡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올라가는 와중에 뭐 조정이 나올지라도 방향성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팔만 원부터 주가가 이십사만 팔천 원, 뭐 거의 세 배 가까이 진짜 주가가 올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비단 뭐 지투지 바이오나 명인제약뿐만 아니라 신규 상장주가 방향성을 위로 잡았을 때는 그 위로 밀고 쭉 올라가는 힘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가게도 새로 오픈을 하게 되면 오픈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처음에 어떤 가게가 오픈을 하면 궁금해서 가보잖아요. 이 신규 상장주도 마찬가지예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은 처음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졌을 때 수급이 일반적인 종목에 비해서 좀 빠르고 강하게 붙어주니까 이런 이제 우상향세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명인제약도 앞으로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게 우리가 분봉을 좀 살펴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상장하고 힘없이 그냥 밀리는 종목들은요, 그냥 주가가 이렇게 힘없이 밀려요.
얘는 밀리다가 이걸 밀어 올리고 차트를 만들죠. 파동을 만들면서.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들, 파동을 만들어내는 종목들은 이 주가가 올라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분봉에서 나타났을 때는 이게 이제 끼가 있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분봉을 딱 보면 이게 이제 힘없이 죽는 종목인지 아니면 앞으로 올라갈 종목인지 이제 판단이 딱 서는데, 명인제약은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분봉의 차트 흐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차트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박스권 만들고 상승시키고, 그리고 상장 초반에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내려왔는데 이거를 뭐 그렇게 많은 거래가 터트리지 않아도 주가를 이제 쉽게 올리는 걸 봤을 때 당분간 명인제약의 상승세는 좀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규 상장주를 초반에 잘 잡았을 때는 또 엄청난 수익을 앞으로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집중을 해봐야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집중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집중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거 지투지 바이오란 종목을 예시로 들어드렸죠. 그래서 팔만 원에서 시작해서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 갔다. 이거 진짜 주가 세 배 올라갔다라고 했죠. 자, 근데 이 지투지 바이오란 종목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처럼 영상에서도 타점을 다 알려드렸어요. 자, 팔월 이십일 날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거 주가 삼십만 원 간다. 신규 상장 대장주 놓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때가 이제 상장하고 눌릴 때 이제 팔월 이십일이 언제예요? 자, 이날이죠, 수요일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타점 잡아서 이런 상승들을 먹은 건데, 뭐 물론 아직 삼십만 원은 못 갔지만 진짜로 간다라고 했는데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왔잖아요. 최소 두 배 이상 올랐죠. 그래서 이제 명인제약을 매매를 할 때 우리가 지금부터 잡아야 되는 타점이 지금 이런 타점이라는 거니까, 앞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라는 거니까 우리가 좀 집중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명인제약을 매매를 할 때 사고 파는 타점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혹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명인제약 이거 관심 있다, 이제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앞으로 이제 급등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또 댓글로 급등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사실 명인제약이 앞전처럼 이렇게 이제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뭐 지금 잡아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정확한 타점에서 잡아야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그냥 무턱대고 잡으면 좀 비싸게 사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싸게 사는 만큼 먹을 구간은 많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싸게 사는 게 좋은데, 자, 이제 명인제약을 싸게 사는 방법이 뭐냐면요. 자, 요거는 이제 분봉을 보면 일단은 한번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요. 그래서 주포가 움직였을 때 주가는 올라가고 주포들이 매도를 하면 주가가 떨어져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빨간 화살표 있죠? 빨간색 화살표. 이게 주포들이 움직인다라는 신호예요. 그럼 주포들이 움직이면 급등, 주포들이 움직이면 또 급등. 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이 분봉이나 아니면 일봉상에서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을 때 우리도 그때 따라 들어가서 매매를 하면 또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거나 아니면 단기 급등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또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 타점이 장중에 나오는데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영상 올려드리고 있을 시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 타점 떠서 지금 사야 되는데 지금 팔아야 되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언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명인제약 지금부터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과 팔아야 되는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이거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알림 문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혹시 아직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러면 제가 이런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좀 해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명인제약뿐만 아니라 신규 상장주는 앞으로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전에 제가 지투지바이오 타점 잡았던 것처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타점이 나왔을 때는 또 이럴 때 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문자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또 해왔기 때문에 우리 채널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많이 늘었고 지금도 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도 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는 이런 타점들 나왔을 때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하고 있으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도 앞으로 있으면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명인제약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이 종목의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알아봤으니까 목표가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제가 목표가는 한 삼십만 원 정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왜냐면 명인제약은 지금 처음 상장이 돼서 뭐 차트가 만들어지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신규 상장주들은 이 변수가 많고 뭐 이슈에 따라서 주가가 이제 변동성이 좀 있기 때문에 우선은 차트가 만들어지는 걸 좀 봐야 된다. 근데 어쨌든 일단 지금 기준에서 목표가는 삼십만 원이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뭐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빨리 팔아야 된다라거나 아니면 조금 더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거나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는 제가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에서만 자 대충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된다 라고 그냥 던져놓는 게 아니라 정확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는 제가 타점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아무래도 이제 타이밍, 사고 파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릴 때도 있으니까 이런 타점들, 타점 알림 문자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명인제약 내가 들고 있다, 앞으로 매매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간만에 나온 신규 상장주니까 우리가 이제 당분간 이 종목 타점 집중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